경기도 부천시 상동학원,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경기도 부천시 상동 라일락마을 서해그랑블 1차 아파트 근방에 위치한 상동 소수정예학원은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3학년까지 수강할 수 있으며 1대1 맞춤으로 수업을 진행하는 학원입니다. 수업료는 초등 14만원, 중등 15만원, 고등 17만원 부터입니다. 석천초등학교, 상일초등학교, 석천중학교, 상일중학교, 사원고등학교, 상일고등학교, 송내고등학교 등 각 학교별 내신과 시험 준비를 철저하게 하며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전문 선생님들이 1대1 맞춤으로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토닥토닥 비오는 창문 두드리는 빗소리, 잔잔한 여름 숨은 뒤든 쉼없이 내리는 소리,
일반 학원과는 차별성을 두고 있는 학원이며 학생에게 맞춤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중하위권 학생과 기초가 부족한 학생에게 가장 알맞은 수업으로 진단, 처방, 상담, 맞춤, 지도를 하며 성적 향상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토닥토닥 비오는 내 발 두드리는 빗소리, 흠뻑 쏟아지듯 밀려든 젖은 비바람의 온기.
저희 부천시 상동학원은 소수 정원으로 정해진 인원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예약 상담을 꼭 해주세요.